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구미시 상모동에 위치해 있는 코너 원룸 건물입니다. 당 물건은 매수가 8천만원으로 인수할 수 있는 건물입니다. 당 물건 구조가 좋은 건물이나 매도인이 외지인이다 보니 월세 관리를 잘 못한 것 같습니다. 아파트 미분양이 많아지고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인수가 낮은 원룸 건물을 월세도 받으면서 투자도 되는 원룸 건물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면적 74.7평, 건물면적 138평, 준공일자 2015년 2월 25일, 주차대수 8대고요. 도로는 북 8m, 서 5m 접해있는 코너 건물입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원룸 5가구, 미니 투룸 3가구, 투룸 2가구, 쓰리룸 1가구로 총 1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은 주차장으로 전체를 사용하고 있고요. 2층은 원룸 2가구, 미니 투룸 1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2가구, 미니 투룸 1가구, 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4층을 보시면은 원룸 1가구, 미니 투룸 1가구, 쓰리룸 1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5억 6천만원, 융자 2억 4천만원, 보증금 2억 5,050만원, 인수가가 7,950만원입니다. 현재 월세가 153만원 나오고 있는데 현재 매도인이 외지인으로 월세를 너무 낮게 받고 있고 도배나 장판 등 일부 수리하면 현재보다 배는 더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파트 가격이 무너지고 있는 이 시점이 수익형 건물에 투자하는 기회라고 생각하며 또한 구미권의 대기업들의 투자 소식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 시점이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다른 물건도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전화 주십시오. 궁금한 점 설명드리고 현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